롯데자이언츠는 2월 21일부터 3월 5일까지 2차 오키나와 스프링캠프를 진행한다.
오늘부터 오키나와 스프링캠프 시작이다. 롯데 자이언츠와 합동훈련도 하고 교류전도 열린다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응, 우리 이번에 좀 더 신중하게 준비했으니까 저번에는 잡혀 들어가지 않을 거야.
아니, 그럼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 너무 신중하게 준비해서 이기지 못하면 의미가 없잖아.
그렇지. 우리는 자신있게 나가서 이겨야지. 자, 준비하고 가자.
2월 22일에는 니시자키 야구장에서 지바롯데 1군 선수단과 합동훈련을 실시한다.
합동훈련이라니, 어떤 놈이 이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다. 우리 훈련 방식과 어울리지 않는데.
맞아. 왜 우리가 지바롯데랑 같이 훈련을 해야 하는 거야? 자기들은 자기들대로 해봐.
훈련은 훈련일 뿐이야. 우리는 새로운 것을 배울 기회라 생각해봐. 협력하면 더 강해진다는 거야.
그래, 우리도 새로운 것을 배워볼 수 있을 거야. 그리고 같이 하면 재미도 더 있을 것 같아.
24일과 25일에는 두 차례 교류전이 예정되어 있다. 교류전이라 우리가 이기면 좋겠지만 그래도 상대방을 잘 살피고 경기를 해야겠어.
응, 그래야 더 신중한 경기가 될 거야. 그래야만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우린 약간의 행운도 필요할 거야. 그래도 경기는 진심으로 해야지. 서로의 실력을 보여주는 기회니까.
맞아. 우리는 열심히 준비하고 자신있게 경기하면 될 거야. 그럼 우리가 이길 수 있겠지.
구단은 지난해에도 오키나와에서 합동훈련과 교류전을 진행한 경험이 있다.
오키나와에서 합동훈련과 교류전을 진행한 적이 있었지. 그때도 열심히 했었는데.
응, 그때도 재밌었지. 그리고 좋은 경험이었어.
네, 그때도 서로 배울 점이 많았어. 이번에도 잘 할 수 있길 바래.
그럼 이번에도 지난번처럼 잘 준비하고 함께 노력하면 좋은 결과가 있겠지. 함께 힘을 합쳐보자.
이번 2차 캠프에서는 정말 또 어떤 신기한 전략을 김 감독님이 내놓으실지 궁금하다.
그래, 지난번 캠프에서는 우리를 정신없이 흔들어 놨는데 이번에는 또 어떤 농락을 준비하실지 모르겠다.
아니, 그것보다 내야 수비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고민하지 말고 무엇이든 맡겨봐.
어휴, 내야진이란 게 정말 골치 아프네. 김 감독님이 이번에는 뭘 준비하실지 궁금하다.
아니, 그런데 외야수는 대충 정해놨더라고. 우리 외야수들이 좀 미치지 않았나?
외야수는 대체로 좀 덜 걱정해도 되는 것 같아. 그들은 정해진 루트를 따르면 되니까.
맞아. 외야는 좀 덜 복잡하지. 우리가 전략을 짜도 그냥 고무줄처럼 따라갈 뿐이야.
어쩌면 그게 더 낫다고 볼 수도 있겠네. 내야 수비는 정말로 어려운 문제야.
하여튼 이번에는 김 감독님이 뭘 내놓으시든 우리는 다 같이 힘내서 따라가야겠어.
우리는 감독님의 지시를 따르고 열심히 훈련하면 돼.
그럼 이번에도 또 뭔가 신기한 전략이 나오면 좋겠다. 흥분되네.
어쨌든 우리는 감독님의 전략에 충실하면 된다. 어떻게든 잘 따라가 보자.
이게 무슨 소린지 알겠니? 우리가 뭘 해야 할지 조금도 모르겠어.
맞아. 우리는 감독님이 틀은 다 잡아놓으셨지만 아직도 미완성인 부분이 많은 것 같아.
아니, 이거 너무하네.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감독님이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
이건 정말 문제야. 우리가 어떻게든 해결책을 찾아내야 할 것 같아.
우리가 감독님의 지시에 따라야 하는 거겠지? 어쩌면 감독님도 우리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지도 몰라.
우리가 좀 더 적극적으로 해결책을 찾아보는 게 어떨까?
그건 좋은 생각이야. 우리끼리 모여서 좀 더 창의적으로 생각해보자.
맞아. 우리가 함께 머리를 맞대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야.
그럼 이번에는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서 이 문제를 해결해보자.
그래, 모두가 함께 노력하면 분명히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모두 모여서 해결책을 찾아보자. 함께 힘을 모아야 해.
오키나와에서는 감독님이 정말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시겠지?
응, 오키나와에서는 감독님이 뭔가 큰 결정을 내려야 할 것 같아.
감독님은 이번 기회에 큰 고민에 대한 해결책을 찾으실 거야.
그렇긴 한데 오키나와에서 그런 결정을 내리기엔 정말 어려운 일일 거야.
그래도 감독님은 우리를 위해 최선을 다해 결정을 내려주실 거야.
맞아. 감독님은 우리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해주시니까 우리도 그에 보답해야 해.
그렇지. 우리는 감독님의 결정을 믿고 따르면 되겠지.
그래, 감독님의 결정이 우리 팀을 더욱 강력하게 만들 거야. 그러니까 믿어야지.
맞아. 우리는 감독님을 믿고 함께 노력해야 해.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하다고.
그럼 이번에도 우리는 감독님의 결정을 믿고 함께 힘을 모아서 나아가 보자. 함께라면 우리는 반드시 이겨낼 수 있어.
이거 어디까지 풀어보면 되나요? 정말 답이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번에는 정말로 숙제가 많네요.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답은 항상 있어요. 우리가 함께 고민하고 노력한다면 반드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어요.
맞아요. 저희가 함께 노력한다면 어떤 문제라도 해결할 수 있어요. 믿어봐요.
그렇죠. 우리가 함께 모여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네요. 답은 우리가 함께 찾아야 하는 거겠죠? 함께 모여서 해결책을 찾아보자고요.
맞아요. 우리는 함께 모여서 문제를 해결하면 돼요. 그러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럼 이번에도 저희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문제를 해결해보죠. 함께라면 뭐든지 가능해요.
그렇죠. 이번에도 저희가 함께 힘을 합쳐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봐요. 함께라면 절대 이겨낼 수 있어요.
롯데자이언츠가 본격적인 실전 훈련에 들어갔다.
드디어 본격적인 훈련이 시작됐구나. 이제야 느낌이 나는 거야.
응, 이제부터가 진짜야. 지금까지는 뭐였어? 따라하는 거였지?
하지만 우리는 이미 대비를 철저히 했다고. 이제는 진짜 싸움이야.
그래, 이제부터는 정말로 땀 흘려야지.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던 우리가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할 거야.
그렇지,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훈련하면 아무도 우릴 막을 수 없어.
맞아. 이제는 팀워크를 강화하고 실력을 키우는 데 집중해야 해.
우리가 이번에는 진짜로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 거야. 모두 다 힘내보자.
자매구단인 지바롯데 마린즈와 합동훈련으로 2차 스프링캠프를 시작했다.
와, 이번에는 마린즈와 합동훈련이라고? 진짜 흥미로워.
응, 합동 훈련이라니. 어떤 연습을 할지 궁금하네.
그럼 우리랑 마린즈 선수들이랑 대결도 할 수 있겠구나. 재밌겠어.
그래, 대결도 하고 서로 경쟁하면서 실력도 키울 수 있을 텐데.
이번에는 우리가 마린즈를 이길 수 있을까? 기대되는군.
우리가 준비를 철저히 하면 분명히 이길 수 있을 거야. 자신을 가지고 힘내자.
김태형 감독도 마지막 구상에 들어갔다. 감독님이 마지막 구상에 들어간다고? 이번에는 또 어떤 전략을 내놓을까?
응, 감독님의 구상은 항상 기대되는군. 우리가 무엇을 할지 궁금해.
감독님의 전략은 항상 신선하고 효과적이지. 이번에도 기대된다.
감독님의 지시에 따라서 우리가 열심히 훈련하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그래, 감독님의 지시를 잘 받아들여서 팀이 한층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자. 롯데는 지난 20일까지 괌에서 1차 스프링캠프를 진행했다.
괌에서의 1차 캠프는 어땠어? 열심히 했어.
응, 정말 힘들었지만 가치 있는 시간이었어. 우리가 더 성장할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어.
그렇지. 괌에서의 훈련을 통해 우리는 더욱 끈기 있게 준비할 수 있었어.
다음 단계인 오키나와에서도 더 열심히 해야지. 계속해서 성장해야 해.
그래, 오키나와에서도 모두가 열심히 훈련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우리는 이번에도 최선을 다해야 해. 함께 힘내보자.